첫 번째, KINSCOTER 휴대용 핸드헬드 터보팬 손풍기입니다. 초당 최대 육 미터의 강력한 공기 흐름을 제공하는 휴대용 고속 터보팬으로 편안함을 업그레이드하세요. 강력한 삼천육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장착한 휴대용 팬은 한 번의 충전으로 여섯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하고요. 크기는 십오 점 삼에 육에 오 점 팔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이백이십오 그램입니다. 혁신적인 아이스쿨 기술로 팬 고유의 얼음 냉각 기능으로 열기를 시원하게 유지하여 표면 온도를 십팔 도까지 낮춰보세요. 더운 날이나 운동 후 빠른 냉기가 필요할 때 이상적입니다. 팬의 원활한 속도는 백 기어 무한히 조절 가능한 속도 설정으로 원하는 바람을 맞춤화할 수 있고요. 향상된 사용자를 위한 디스플레이는 풍속, 얼음, 냉각 활성화 및 배터리 수명을 한눈에 보여주는 KINSCOTER 팬의 내장 디스플레이로 정보를 보여줍니다. 이 선풍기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시원하고 상쾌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두 번째, TKK 트라이탄 대용량 스포츠 물병입니다. TKK 트라이탄 대용량 스포츠 물병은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성인을 위한 이상적인 수분 공급 솔루션입니다. 물병 크기는 일 리터, 일 점 육 리터, 이 리터의 용량으로 제공되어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요. 우수한 제조 공정, 프리미엄 소재, 완벽한 품질 관리를 통해 안전하고 내구성이 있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둔 이스트먼 트라이탄 사의 비피에이 프리, 공동 폴리에스터 식품 등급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음식과 음료에 안전하고 무독성이며 환경 친화적이고요. 물병은 안전하고 촉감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고 누수 방지 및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뛰어납니다. 편의성을 고려하여 이 물병은 한 번의 클릭으로 쉽게 열 수 있고요. 휴대용 스트랩이 부착되어 운반이 편리하죠. 인체 공학 주둥이는 흘리지 않고 마시거나 쏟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피트니스, 하이킹, 캠핑, 조깅, 등산 자전거 타기 등 모든 야외 모험에 수분을 공급하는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세 번째, 팔 비트도 홀 이펙트 조이스틱입니다. 게임 컨트롤러는 정확도와 내구성을 더욱 강화한 새로운 조이스틱입니다. 이 홀 조이스틱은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장시간 사용에도 정밀한 조작을 할 수 있죠. 게임 컨트롤러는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지연이나 간섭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울티메이트 이 점 사 지에는 두 개의 프로 레벨 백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은 엄지스틱에서 손가락을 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컨트롤러는 사용자 지정 프로필 전환 기능이 있어 게임에 맞는 최적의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컨트롤러는 고전적인 디자인과 현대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모든 부분을 엘리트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버튼 매핑을 사용자 정의하고 스틱 및 트리거 감도, 진동 제어를 조정하고 모든 버튼 조합으로 매크로를 만듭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로 모든 기기와 호환되며 연결을 통해 컨트롤러를 즉시 페어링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Tomshoo 티타늄 조리기구 세트입니다. 티타늄 칠백오십 미터 냄비 포트, 사백오십 미터 컵 및 스포크가 포함된 삼 피스 티타늄 세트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티타늄으로 가볍고 내식성이 있고요. 편리한 사용을 위해 뚜껑과 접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가볍고 내구성이 좋은 경량 티타늄 구조는 부식에 강하고 오랫동안 지속되고요. 티타늄은 음식이나 음료의 맛과 냄새를 남기지 않습니다. 효율적인 난방으로 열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뚜껑이 있고요. 편리한 사용 및 보관을 위한 접이식 핸들, 손잡이를 열어 잠글 수 있는 스포크의 이동식 바가 있습니다. 각 부품은 소형 보관을 위해 보관 용자루에 잘 포장되어 있으며 어디에서나 휴대할 수 있습니다. 보관자루에 키트를 포장하고 배낭에 넣으면 여행이 더욱 편리하고요. 캠핑, 하이킹, 배낭여행 등 가정 및 실외 사용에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 Marklife P 십오 무선 블루투스 라벨 프린터입니다. 인쇄를 위한 미니 크기의 무선 연결 열 라벨 프린터는 스마트 모바일 장치에서 레이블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와 아이폰만 지원하고요. 라벨 프린터는 조그만 사이즈로 주머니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작아서 어디서나 휴대하기 쉽습니다. 감열 인쇄 기술을 사용함으로 잉크가 없으며 잉크, 토너 또는 리본이 필요하지 않고요. 사용하기 쉬운 스마트 앱을 통해 무선 블루투스 연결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앱에는 예순 개의 폰트, 아홉 개의 언어, 팔백 개 이상의 아이콘, 스무 개의 프레임 등이 있어 어디서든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죠. 고품질 보온 라벨지는 물로 씻어도 색이 떨어지지 않고요. 긁힘 방지 만지고 문질러도 쉽게 찢어지거나 색이 빠지지 않습니다. 마크리프 열 라벨지는 분류 및 날짜 표시, 학교 이름표 및 사무실 파일 분류 등 다양한 디자인 레이블 스티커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데스크탑 본체를 바닥에 내려놓아야 할 때나 본체를 들어야 하는 곤혹스러운 일들이 있죠. 이럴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이동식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폭 조절이 되며 이십 센티미터에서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이용이 가능하고요. 분리대 거치대를 연결하는 부분은 금속 프레임으로 연결되어 있죠. 넓게 벌려 사용하는 방식이라 거의 모든 본체는 다 거치가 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바퀴 또한 잘 움직이며 원하는 너비를 선택한 후 하단에 위치한 고정 버튼을 제껴 고정하면 흔들림 없이 고정이 됩니다. 바닥으로부터 공간이 띄어져 있어 본체 하단 발열 관리도 잘 되고요. 색상으로는 블랙, 화이트, 그레이가 있으며 무게는 약 삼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딘다고 합니다. 책상 밑에 본체를 놓고 이동을 자주 하거나 청소를 하는 분이라면 이동식 거치대를 적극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TOPK 대시보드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눈라인에서 안전한 운전이 가능하며 대시보드 전화 홀더는 도로와 일렬로 장착되어 자동차 화면을 내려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피에스를 사용하거나 대화하는 동안 무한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며 one button release를 눌러 클램프를 열고 클램프를 안쪽으로 밀어 전화를 고정할 수 있고요. 조정 가능한 홀더는 수평 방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그리고 수직 방식으로 백삼십 도 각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클립은 강력한 에이비에스와 부드러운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로 제작되었고요. 자동차 대시보드와 휴대폰의 손상이나 스크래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클립 디자인이 있는 곡면 베이스 외에도 대시보드의 마운트를 강화하고요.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에 적합한 사에서 칠 인치 핸드폰에 적합하고요. 운전하기 가장 좋은 시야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스마트폰 휴대용 안전 잠금 케이스입니다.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살아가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을 잠시 격리시키는 잠금 장치 케이스입니다. 핸드폰을 케이스에 넣어두고 타이머를 맞춰 원하는 시간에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잠시나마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죠. 고급 플라스틱 소재로 마모 및 낙상 방지에 강하고요. 케이스 사이즈는 이십일에 구 점 삼에 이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타이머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는 시간, 전력량, 스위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사백 밀리암페어 용량은 한 번의 충전으로 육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안 밑부분에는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도록 구멍이 있고요. 네잎클로버 모양은 중요한 미팅이나 급한 용건의 전화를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휴대전화 사용 시간이 많은 아이를 훈련시키는 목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휴대용 미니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작고 강력한 기기는 외출 중에 휴대폰에 전력을 공급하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보조 배터리는 손바닥 크기로 휴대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한 번 이상 완전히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맥세이프 호환 기기와 원활하게 연결되는 강력한 마그넷을 갖추고 있어 휴대폰에 연결만 하면 자동으로 배터리 충전이 시작됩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다섯 개의 엘이디 조명 디스플레이 디자인은 남은 배터리의 잔량을 실시간 디스플레이로 보여줍니다. 과충전, 과방전, 과전류, 단락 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어 기기를 보호하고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를 포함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브랜드에 관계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에프엠 자동차 블루투스 어댑터입니다. 무선 에프엠 송신기는 오래된 자동차 오디오 시스템에 현대적인 편의와 고품질 오디오 기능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하고 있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의 디바이스와 쉽게 페어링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의 음악을 자동차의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 듀얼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제공합니다. 두 개의 포트가 있으므로 동시에 두 개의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티에프 카드, 유에스비 디스크, 에이유엑스 출력을 지원하는 이 장치는 다양한 음악 소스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에프엠 송신기는 핸즈프리 통화를 지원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 고속 유에스비 충전기, 다양한 음악 재생 옵션 및 핸즈프리 통화 기능을 갖춘 이 장치는 차량 내 오디오 경험을 향상시켜 현대적인 드라이빙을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